이게 나온 거는 좀 아까운 면이 있는데요. 자, 다시 요 고점에서 어, 매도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어, 요 또 고점을 뚫을 때는 divergence가 걸릴 것 같죠. 어, 다이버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도존이고요. 매도존이고, 자, 매도존입니다. 예, 그래서 자, 매도로 진입했습니다. Divergence죠. 예, divergence니까 이거는 뭐 추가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추가하겠습니다. 자, divergence죠. 예, 확연하게 다이브인 줄 알겠죠. 어, 이거 왜 두 개야? 한 개로 바꿔야죠. 예, 자, 예, 추가한 것은 일단 본청하고요. 자, 수급이 divergence인 줄 알겠죠? 아, 지금 매도존에 수급 divergence가 걸리고 있습니다. 자, 매도존에 수급이 divergence. 자, 자, 추가한 것은 자, 본청을 하겠습니다. 자, 추가한 것은 본청을 하고요. 예. 자, 자, 예. 자, 자, 예. 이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은 본청을 했습니다. 바로 그냥 어, 수익이 잘 나고 있는데요. 자, 수익이 나고 있는데, 자, 밀 때, 자, 좀 쭉쭉 밀어라. 그죠? 자, 밀 때 쭉쭉 밀어라. 예. 지금 고점에서 수급 divergence가 걸렸습니다. 예. 자, 밀 때 쭉쭉 밀어라. 예. 자, 예. 자, 조금 수익이 나기 시작하고 있는데, 그렇죠? 예, 쭉 밀어라. 공오면은 삼십만 원이죠. 예, 공오 정도에서 일단 한번 입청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자, 십사만 원. 자, 현재 지금 십사만 원까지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십사만 원. 자, 자, 예. 쭉 한번 밀어봐라. 예. 아, 십오만 원씩 수익이 두 번이 났는데 입청을 못하고 도로 올라왔는데요. 뭐 올라오면 수급 다이버니까, 수급 다이버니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만 원씩만 잘라 먹었으면 벌써 두 번 잘라 먹었죠. 어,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인데, 야, 그게 도로 올라왔어요. 예.
자, 올라오면은, 어, 수급이 divergence니까요. 자, 우리가 진입, 진입한 지가 지금 사십 분이 넘어갑니다. 사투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수익은 줄 때 챙기면 되는 거죠. 그죠? 뭐, 한간에 보면은 뭐 백칠십팔만 원 수익이 나가 있는데, 목표가가 뭐 저 위에 있다고 들어간다고, 어, 입을 떠벌리고, 아, 그런 것이 보이스피싱이고, 그런 것이 사기입니다. 우리는 뭐 십오만 원, 이십만 원도 입청을 못한 것을, 아, 이렇게 아까워하는데, 예, 말이 안 되죠. 예, 그런 거 속는 사람이 바보다. 지금은 보이스피싱을 속는 사람이 바보요. 예, 그런 그 허황된 것에, 아, 현혹되지 마시고 오로지 수급을 보고, 지금은 수급이, 어, 수급이 고점에서, 어, divergence입니다. 수급 다이버입니다. 예, 수급이 divergence다. 자, 그렇죠. 또 한번, 또 한번 빠져보자. 자, 자, 또 한번 빠져보자. 자, 자, 수급이 divergence인데요. 아, 그렇게 쭉쭉 안 빠집니까? 쭉 안 빠지나요? 자, 예. 자, 그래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가자. 예. 자, 한 번 더 가자. 또, 또 십사만 원 대 오는데, 지금 세 번째입니다. 이게 지금, 이게 십사만 원 지금 찍고 있는, 십오만 원 찍고 있는 이것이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자, 오늘 여기서 수익을 조금 내야 됩니다. 예. 자, 자, 쭉 밀자 한번. 자, 쭉 한번 밀자. 자, 한번 밀자. 자, 삼십오가 강하나요? 지금 삼십오에서 막히고 있는데. 그렇죠. 자, 삼십오를 한번 밀어봐라. 쭉 밀어봐. 자, 세 번째도 십오만 원씩 세 번을 지금 입청을 못하고, 자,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뭐 올라오면 추가한다 생각하고요. 뭐 하여튼 여기서 조금 수익을 크게 내야 됩니다. 예. 야, 이거 참. 야, 자, 뭐, 뭐 제가 수급 다이버니까요. 우리가 끝까지 수급 다이브를 믿어봅니다. 자, 믿을 거는 수급밖에 없습니다. 예, 믿을 거는 수급밖에 없어요. 자, 수급을 믿고, 자, 끝까지 한번 버텨봅니다. 끈질기게 애를 먹이네요. 어차피 이게 내려올 올 것인데. 자, 하여튼 뭐 이십만 원 이상 수익을 내야죠, 여기서. 자, 또 다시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야, 삼십오에서 그걸 한번 쭉 한번 밀지를 못하네요. 자, 그리 해도 뚫고 내려올 겁니다. 지금 수급은 뭐 그 이제 마이너스가 됐죠. 아, 지금 수급이 마이너스가 됐어요. 예, 지금 뭐 지가 내려올 겁니다. 자, 수급은 지금 마이너스로 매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예. 자, 내려올 겁니다. 지가. 지가 내려올 겁니다. 자, 삼십오는 깼나요? 자, 그 두터운 삼십오는 자, 깨는 것 같습니다. 예. 되게 버티기네요. 자, 그러면 일단, 일단 이십오에, 아, 자, 이십오 깨네요. 그죠? 자, 이십오는 깨졌고, 아, 그럼 이십오에, 자, 이십이면은, 자, 이십이면 이십만 원 되죠? 아, 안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자, 이십만 원. 자, 예, 여기서, 자, 한 시간을 사투를 벌려가지고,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익청을 했습니다. 이야, 이렇게 우리가 사투를, 여, 여기서부터 이걸 갖다 사투를 한 거예요. 이렇게 많은 시간을 갖다가, 아, 사투를 벌렸어요. 아, 그러나, 역시 수급을 믿고, 수급을 믿고, 요 수급의 divergence가 걸렸죠. 요 수급의 고점에서, 고점에서 수급이 다이브가 걸렸잖아요. 어, 수급에서 다이, 다이브가 걸린 걸 보고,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참았습니다. 네 번을. 네 번을 필히 수익을 내, 내고 나오겠다. 수급 다이브를, 수급 다이브가 걸린 걸 보고, 보고, 어, 무려 이게 얼마입니까? 지금 이게 거의, 거의 한 시간인 것 같은데, 어, 이 사투를 벌여갖고요. 기어코 익청을 했습니다. 이것이 수급이죠. 아, 수급을 믿으니까, 수급을 믿으니까 가능한 일이죠. 예, 이게 수급입니다. 이게. 자, 오늘도 불금인데 또 플러스로 출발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익측을 했는데 역시 수급이죠. 수급이, 수급이 다이브가 걸리면서 그렇게 한 시간 동안 안 빠지고 애를 먹이더니, 애를 먹이더니 지금 요 칠십 이하까지 자, 이렇게 빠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수급이 아니고 뭐, 뭐겠습니까? 정말로 수급밖에 없죠. 수급을 믿어야 됩니다. 수급도 믿지 못한다. 아, 그러면은 어렵습니다. 지금 뭐 육오, 육공까지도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수급이에요. 자, 수급에 박수 한번 쳐봐요. 대단한 수급이죠. 아, 예. 이 수급을 꼭 믿고 이 수급대로, 이 수급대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예. 정말 뭐, 정말 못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한 시간을 갖다 버텼던 거예요. 한 시간 동안. 그러나 우리 이제 익측하고 나니까 쭉 빠지죠. 한 시간 동안 애를 먹이고, 그러나 이 수급대로 쭉 빠지죠. 이게 수급입니다. 딴 뭐 다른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옵션 가격, 가격 이론 아무 필요 없습니다. 이평선 더군다나 필요 없습니다. 추세 잘못 걸려들면은 오히려 큰 코 다칩니다. 파동, 예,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 귀걸이입니다. 캔들 두말 할 것도 없어요. 자, 이런 걸로 매매하지 마시고 오로지 요 수급으로, 요 수급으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계좌를 갖다가 살리고 가족을 살리고 주위의 사람들을 살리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했던 모든 방식은 다 깨끗이 버리시고 오로지 수급에 전념해서 오로지 수급을 보고 매매를 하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오늘 이십이만 천원. 아, 아침에 우리가 여기서 매매했죠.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거 매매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지금 아침에 이, 이 매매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를 한 티, 이게 체결이 안 됐어요. 이게 체결이. 체결됐으면은 또 요렇게 나오는데, 이게 체결이 안 됐고. 자, 오늘 또 이십이만 천원. 자, 수익으로 마감합니다. 수, 수익으로 마감하는 거는 이 바로 요, 요, 요 수급 다이버죠. 요 수급 다이버.
어, 요 수급-다이버, 어, 오로지 수급이다. 예, 자, 한 주 내내 수고하셨고요. 금, 토, 일, 어, 이박 삼 일, 아, 잘 쉬시다가 월요일날 우리가, 어, 새로운 기분으로 또 수급 보-, 보고 매매하기로 하고요. 절대로 공부하지 마세요. 엉터리 공부할까봐 겁이 납니다. 공부하지 마시고 그냥 잘 쉬세요. 힐링만 해가지고 오세요. 예, 그러면 또 우리 수급표가 또 방향 제시를 해줍니다. 예, 수고하셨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